자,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이 딸아이의 중고 노트북을 한번 조립해 주기 위해서 중고나라나 이런 걸 위해서 거기서 다 산 거예요. 가격대는 뭐 천차만별이지만 가격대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CPU 3570K i5, 이거는 53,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샀고, 4기가짜리 12800 PC3 DDR3 5개 했는데 5만원 택배비 포함. 그 다음에 이거는 새거 쿨러는, 그 다음에 1050 Ti 4기가짜리 이거 8만원, 85,000원이죠. 택배비까지 포함해서. 이거는 4기가짜리인데 기간이 좀 남은 거예요. 2020년 7월까지. 그리고 이게 MSI 77 보드, H77 보드, 이게 택배비 포함해서 37,000원. 그 다음에 파워 택배비 포함해서 2만원. 케이스는 저쪽에 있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걸로 해서 우리 딸의 중고 노트북을 한번 조립해 볼 거예요. 뭐 요즘에 초등학생들이 오버워치를 많이 하는데 뭐 게임을 하지 마라 할 수도 없고, 어차피 부모들 모르게 하는 것보다는 아빠 엄마 알면서도 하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조립을 해 주려고 해요. 뭐 배그를 하든 저는 뭐 저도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조립해 주려고 합니다. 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조립하는 과정은 제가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이렇게 이런 부품으로 해서 중고로 해서 얼마나 잘 나올지 이런 것도 테스트하고 다음에 올려 드릴게요. 오늘은 이 부속들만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. 중고나라에서 다 구입한 거예요. 이렇게 찍고 조립하는 과정도 찍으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딸아이가 게임하는 것도 올려보도록 할게요. 차근차근히. 중고가 얼마나 잘 돌아갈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으로 중고로 해보는 거라 일단 해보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이거는 RC100이죠.